어쩌면 여러분들이 모르는 분이 있을 것 같습니다. 같은 강씨지만 집안은 아닙니다. 목소리도 비슷해가지고 사람들이 많이 오해를 하는데,
우리 처음 만났던 어색했던 그 표정 속에 서로 말 놓기가 어려워 망설였지만 음악 속에 묻혀 지내온 수많은 나날들이 이젠 돌아갈 수 없는 아쉬움 됐네. 이제는 우리가 서로 떠나가야 할 시간, 아쉬움을 남긴 채 돌아서지만 시간은 우리를 다시 만나게 해주겠지. 우리 그때까지 아쉽지만 기다려봐요. 어느 차가웠던 겨울날 작은 방에 모여 부르던 그 노랜 이젠 기억 속에 묻혀진 작은 노래 됐지만 우리들 맘엔 영원히 안녕은 영원한 헤어짐은 아니겠지요. 다시 만나기 위한 약속일 거야. 함께했던 시간은 이제 추억으로 남기고 서로 가야 할 길 찾아서 떠나야 해요.
여러분 새내기로 만났을 때가 엊그저께 같은데 벌써 졸업을 맞이했습니다. 저희는 항상 친정 같은 학교가 되고 싶어요. 힘들고 외로울 때, 또 응원받고 칭찬받고 싶을 때 대림대학교 사회복지학과에서 항상 기다리는 교수님들이 있다는 거 잊지 마시고 여러분의 꽃길을 응원합니다.
졸업을 축하드립니다. 여러분들과 또 가족분들 그리고 친구들과 함께 만들어낸 이 시간을 오늘 충분히 즐기시고요. 앞으로는 여러분들에게 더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. 기대도 많이 하시고요. 돈 많이 버시고 건강하시고 무엇보다 좋은 사람들 만나서 행복한 시간들이 계속 이어지길 바랍니다. 앞으로 여러분들과는 후배로서 그리고 때로는 동료로서 만나게 될 가능성도 크겠죠. 우리 다시 만날 때 행복한 모습 그리고 반가운 모습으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 정말 축하드립니다.
안녕, 여러분. 여러분들과 함께했던 인연이 기억이 많이 나죠. 가장 기억이 많이 난 건 여러분들과 캡스톤 디자인 수업을 했던 거예요. 여러분들의 저력을 보았고, 여러분들의 성실함을 보았고, 어디에서나 그 마음으로 여러분들의 그 목표한 것들을 이루어 나간다면 꼭 성공할 거라고 믿습니다. 여러분 새로운 출발 축하드려요.
안녕하세요. 졸업을 축하드립니다. 졸업하니까 어떠세요? 너무 좋으실 것 같은데, 저도 졸업할 때 더 이상 과제가 없다, <laughs> 시험이 없다라는 걸 매우 좋아했던 기억이 있는데, 여러분 졸업 이후에 자유롭게 이제 여러분이 하고 싶은 것을 마음껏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전공을 살리시는 분들은 사회복지 현장에서 또 다양한 역할들을 해주셨으면 좋겠고, 전공을 안 살리시는 분들도 본인의 꿈을 잘 찾아서 주요한 역할들을 감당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졸업 후에도 찾아오실 거죠? 네, 너무 축하드리고요. 나중에 학교에서 또 봬요. 네.
안녕하세요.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여러분 고생 많으셨어요. 시작이 있으면 끝이 있습니다. 여러분 대학생활 처음 하실 때 얼마나 힘들고 또 어려웠겠어요. 하지만 영광스러운 졸업을 하게 되었습니다. 축하드리고요. 하지만 또 새로운 시작이 있습니다. 어려움과 또 희망이 교차될 거라고 봅니다. 하지만 여러분들 그동안의 경험을 살려서 충분히 잘하리라 믿습니다. 여러분 응원합니다. 축하드려요.
선배님들의 졸업을 축하드립니다.